안녕하세요. 아, 앞에 사람.
죽은 거 같은데?
아이, 진짜로.
얘 죽었어.
아, 그래?
에? 무적 미쳤네.
누가 죽였는데?
너.
아, 그래? 너 어떻게 죽였지? 들어왔어요. 얘를, 아, 또 튕겼어. 웃긴 건 살아있다는 게 참 웃기네. 아, 또 튕겼어. Wow, wow, wow.
아휴.
킬러가 뜰 수도 있어요. 조심해.
어, 킬러다.
어, 진짜? 이미 죽은 거야?
저격.
어디 있는데?
올리 쪽 저격. 방금 누가 나 쐈어.
그러니까 뭐 휙 하면서 지나가는데 탄.
어.
나 느낌. 어, 밑에, 밑에, 밑에! 유저! 밑에 유저였다. 어.
님들이 잡아줘.
어?
좋다.
아!
아니, 님들.
야, 저 우리 밑에 있네.
어, 우리 밑에 있다 했잖아.
아니, 우리 바로 밑에 있었어.
에? 아닌데? 분명 뒤쪽에 유리 조끼 있었는데? 뭐지? 얘도 샷건이. 얘 레벨이 33인데.
아, 두 명, 어,
어? 어, 나 한 명 잡았는데?
두 마리야, 두 마리. 잡았다고, 유저?
어. 뒤에 있던 너 잡았나봐. 물음표로 한 명 잡았대, 요새.
<clears throat> 근데 F5 수류탄이라 가지고 좀 빨리 터지긴 했네. 수류탄이 너무 잘 들어왔다, 우리한테.
걔랑 나랑 수류탄 교환했는데
응, 우리가 졌다.
걔네가 너무 정확하게.
그러니까.
아니, 난 위치를 몰랐어.
나는 뒤에 있는 애만 봤어. 앞에 한 명 더 있는지 몰랐어. 아니, 일단 두 명인 거 봤거든? 근데 둘 다 뒤로 빠진 줄 알았어.
아, 무장 좀 좋았네.
어우, 술 마시는데?
나 길 좀 알려줘. 나 길 몰라.
여기 앞에 타프랜드.
어우, 막 렉 걸려서 막 순간이동이요.
너무 렉 걸려.
아! 아, 씨! 아,
뭐 어디 있었어?
야. 아, 킬러 떴어.
킬러였어?
킬러 떴어.
사람이야, 사람.
유저도 있고 킬러도 있어.
홀리 씨. 야, 니 어디 있냐?
아, 나무 말소리.
니 쪽으로 갈게.
아, 내 쪽 오지 마, 그만.
왜?
킬러.
아, 나 저 앞에 사람 있어.
시부러.
아! 나 머리 몇 대 맞췄는데. 이제. 나 죽었디.
아, 알았어. 살려줘. 킬러 화났어. 살려줘. 아, 킬러 존나 빡쳤어. 다 끝났나?
그만해, 그만해. 다 했잖아. 킬러 어디 있냐? 어, 얘 실종될 뻔했다, 이거. 아, 저기 있네.
Разминаемся! Сейчас начнем выдачу пиздюлей!
어, 킬러 잡았다. 어휴, 킬러 잡았다, 씨. 대가리 다 날아갔겠지?
나도 맞춰놨거든?
대가리 존나 싸는데.
나 완전 안 죽더라.
다 날아갔네. 이골링탄이야.
와.
갈 뻔했어. 그래서 게리입니다.
Let's get it though. C2 먼저 가볼까요?
소닉!
오케이.
옆동?
중앙동, 중앙동.
그러니까 옆동?
어. 어? 불 안 켜졌는데?
그냥 레이더야. 호랑채질 레이더.
어.
자연 스폰. 나 그 발전기 키는 옆에 내려막기거든.
나 Welcome to Hell 적혀있는 그 계단. 문 연 거 너야?
어, 레이더야. 레이더 왔어.
아니, 문 연 거 너냐고.
문 닫은 거야, 형.
문 닫은 거야, 너가?
어, 레이더. 레이더 있어요. 어이구, 씨. 형, 여기 레이더 다 모였어.
뭐야? 너 해봐. 한 마리 더.
다리 맞춰놨어. 한번.
와! 번.
Бандит прямо! Местные пожаловали! Тут дикие! Прямо, дикий пидорас! Ублюдки прямо! Вижу уебище!
배운데 얘네?
형?
다 잡은 것 같아. 여보세요?
형?
어? 뭐야?
형?
이거 너야? 아, 너였어? 너는 왜
라이트로 깜빡깜빡 했잖아요.
아, 몰랐어. 미안하다.
아니, 나
야, 저 러시아군 제식 봤냐? 네, 디코 올린 거?
<laughs>
같은데. 저 따라해봐. 아, 발소리 들렸는데.
들었어.
나 걷고 있냐?
아니, 아니, 서 있어.
어? 어, 너 죽었어.
음. 왜? 아니, 나 안 지켜줘요?
<laughs> 아니, 아니, scav를 쐈는데, scav가 관통돼가지고.
설마 내 대가리 맞았어?
아니, 대가리 맞진 않고. Scav 관통샷 당해서 너가 죽었어. 뒷문 열고 scav가 니 쏘고 있는 거야, 스크스로. 그리고 내가 그거 쐈는데 갈겼거든? 근데 scav 몸 다 뚫려가지고 <laughs> 니가 죽었어, 씨.
아이, 오늘 안 해. 아, 이거 익숙한데, 이거. 신이가미. 이 사람 전파에도 나 죽였는데.